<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전국수산물품질관리사의 카페로 가지고 그 모의고, 모의경매를 연습하겠습니다. 카페에 보면은 모의경매 그 사 회, 일 회에서 팔 회까지 어, 올려놨죠. 근데 이제 이 카페에 들어가면은 제가 지금 카페 가지고 먹어가지고 한 방 먹어서 지금 그렇습니다. 모의경매 여기 산지경매사 및 손평사 자료, 군의 자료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면은 아, 산지경매사 발대인 총회 그 사무총장이 여기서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회까지 올려놨습니다. 그죠? 올려놨죠. 아, 삼 회까지는 저번에 했을 거예요. 이제 사 회를 해보겠습니다. 사 회를 들어갑니다. 사 회를 들어가면은 이렇게 음, 요 밑에 첨부 파일이죠, 이게. 그죠? 첨부 파일을 누르십니다. 그러면은 첨부 파일을 누르시면은 위에 어, 왼편 상단에 뜹니다. 그래서 파일 받기를 들어갑니다. 음, 파일 받기를 하면 다운로드 보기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열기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허용. 그러면 열립니다. 이제 사회가 들어가고 사회를 할거 사, 오, 육 회 모의경매 사십사 회지만 컴퓨터 사회를 합니다. 사회 다음 카페 네, 이렇게 떴습니다. 사회를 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음, 바지락이죠. 네, 바지락. 그리고 처음에 이제 이게 저 새우, 새우나 대, 대하 뭐 이렇게 대하가 맞겠는데 일단 넘어가고, 수지식 두 문제는 방어죠. 예, 이거 알아야 됩니다. 방어. 먼저 이걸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고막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총장 발대인 사무총장 김창경 씨가 이렇게 올려놨죠. 바지락, 새우, 방어, 꼬막 맞네요. 고막하고 꼬막은 다 됩니다. 예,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했고, 제가 지금 저 어, 다시 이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할 때는 제일 뒤에 올려놓은 거 맞, 맞든 안 맞든 봐가지고 정리를 먼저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자식 모의경매는 사진과 제품 내역을 호창한다. 키보드, 마우스 사용한다. 수지식 모의경매는 사용하지 않고 육성으로 한다. 이겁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바지락 생산지 전남 해남 출하자 강지훈 품목 바지락 특급 일 킬로그램 수량 백칠십 킬로그램 내진가 이만 이천 원 하이어 이만 삼천육백 원 이십삼 번 중도매 낙찰. 늦었죠. 저도 오랜만에 하니까 늦어버렸잖아요. 그죠? 다시 바지락 생산지 전남 해남 출하자 강지훈 품목 바지락 등급 특품 단위 일 킬로그램 수량 백칠십 킬로그램 내진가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육백 원 이십삼 번 중도미 낙찰. 예, 이렇게 돼야 됩니다. 새우 경남 마산 출하자 김길수 품목 새우 등급 상품 단위 일 킬로그램 수량 오십 킬로그램 내진가 이만 칠천육백 원 하이어 이만 칠천육백 원 이만 칠천팔백 원 이만 칠천구백 원 사 번 낙, 낙찰 넣으셨죠. 방어 제주도 김준영 품목 방어 등급 상품 단위 십 킬로그램 수량 삼십 마리 내진가 십만 원 하이어 십칠만 원 십, 십칠만 원 일 번 중도미 낙찰. 고막 전남 벌교 출하자 이우철 품목 고막 등급 상 단위 삼 킬로그램 수량 팔십팔 킬로그램 내진가 이만 천 원 하이어 이만 천 원 이만 천육백 원 육십팔 번 낙찰. 예, 맞잖아요. 그죠? 자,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그만큼 시간이 지금 가버린다는 겁니다. 그만큼 저도 지금 하니까 당스럽죠. 늦었습니다. 자, 여기는 이만 천 원이니까 이만 천 육, 이, 삼, 사, 오, 육이 맞죠? 예, 육이 맞으니까 이만 천육백 원 맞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십만 원이니까 일, 육, 칠, 사, 오니까 십칠만 원 일 번 낙찰 맞죠? 중도미 낙찰. 네, 이렇게 굉장히 버벅거립니다. 자, 버벅거리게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전자식 모의경매 이렇게 시험장 가면 뜹니다. 뜨고 그 다음에 시작하면 엔터를 누르지도 않았는데 시작하면은 바로 넘어갑니다. 바지락 전남 해남 출하자 강지훈 품목 바지락 등급 특품 단위 일 킬로그램 수량 백칠십 킬로그램 내진가 이만 이천 원 하이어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육백 원 이십삼 번 중대미 낙찰. 새우 경남 마산 출하자 김길수 품목 새우 등급 상품 단위 일 킬로그램 수량 오십 킬로그램 내진가 이만 칠천육백 원 하이어 이만 칠천육백 원 이만 칠천구백 원 사 번 낙찰. 예, 그만큼 시간이 딸린다는 겁니다 지금. 방어 제주도 김중영 품목 방어 등급 상품 단위 십 킬로그램 수량 삼십, 삼십 마리 내진가 십만 원 하이어 십만 십만 칠천 원 일 번 중도미 낙찰. 아, 십칠만 원. 예, 정정했습니다. 아, 또 터졌, 늦었죠. 전남 벌교 유철 품목 고막 상 삼 킬로그램 수량 팔십팔 킬로그램 내진가 이만 천 원 하이어 이만 육천 원 이만 천육백 원 이십팔 번 낙찰. 예, 헷갈리게 해놨습니다 지금. 아, 다시 합니다. 예, 연습을 많이 하십시오. 저도 지금 이 삼 번 문제가 틀렸죠.
삼 번 틀렸습니다. 예, 자, 수식 들어갑니다. 방어 생산지 제주도 출하자 김중영 품목 방어 등급 상품 단위 십 킬로그램 수량 삼십 마리 내진가 십만 원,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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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천 원. 일 번 중도매인 낙찰 십, 십칠만 원. 정정. 예, 그만큼 헷갈립니다. 자, 다시 여기 일, 십, 백, 천, 만, 십만 원이죠. 그러면 십칠만 원이죠. 십칠만 원, 십칠만 원, 십칠만 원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 십 단위 넘으면 이게 헷갈리버립니다. 십칠만 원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방어 제주도 김중영 품목 방어 등급 상품 단위 십 킬로그램 수량 삼십 마리 내정가 십만 원 하이어 십만 십칠만 원 일 번 낙찰. 고막 생산지 어, 전남 벌교 출하자 이웃절 품목 고막 등급상 단위 삼 킬로그램 수량 팔십팔 킬로그램 내정가 이만 천 원 하이어 이만 천 이만 천육백 원 육십팔 번 중도매 낙찰. 이렇게 빡빡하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 자, 그만큼 이거는 그 사회를 했지만, 아, 짜증납니다. 제가 지금 저 이 컴퓨터로 저도 지금 하고 있지만, 아, 짜증난다. 자, 다시, 어, 쉬었다가, 아, 오해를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가는 거 볼게요. 다시. 힘드네요.